마주보고 차렷. 양팀 선수 마주보고 차렷. 상원의 경례 인사.
악수.
자, 나승준이랑 찬영이 가위바위보 준비. 뒤로 돌아. 자, 주먹을 올리세요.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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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공 할 겁니까? 골대를 가지실 겁니까? 공을 먼저 시작할 거야? 아니면 진영을 먼저 고를 거야? 공, 공. 자, 그러면 양팀 선수 입장 들어가고 공 줘.
좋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권짐TV입니다. 네, 어떻게. 뒤로 좀, 뒤로. 자, 어떻게, 한 명씩 인터뷰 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전 이기겠습니다.
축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준비됐습니까?
네!
자, 이제 형아들 경기가 이제 잠시 후면 끝나는데, 이제 화이팅 한번 하세요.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서로 실수. 그래서 얘기 좀 해주세요. 왜 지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너무 무혈고.
네네.
저기 수비가 조금밖에 없어.
네네. 그 전략을 좀 잘 짜야죠. 어? 화이팅 좀 하고 패스가 잘 안 됩니까? 자, 이번에 그리고 이 팀의 관장님이 보니까 일로 오세요. 아니, 너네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 주장이 없어. 누가 한 명이 주장을 해서 팀 애들 이렇게 위치를 좀 지정해주고 해야 되는데, 알겠지? 아, 화이팅 한번 하고 와. 좋았어. 화이팅 한번 해야지. 뭐해? 진다고 포기할 거야. 하나, 둘, 셋! 찬스가 왔어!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바로 때려야지! 네, 수비수, 골키퍼, 공이 안 오고 있습니다. 앞에 집중하세요. 현재 몇 대 몇이에요? 우리가 지고 있나? 1대1이야, 지금? 기회 갔다. 들어왔어!
태권짐TV입니다. 자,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마승준 씨?
졌어요.
졌습니까? 왜 진 것 같습니까? 얘기 좀 해주세요. 잘가 안녕? 그래요? 아, 민성이가 열심히 잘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겁니까? 얘기 좀 해주세요.
수비가 아주 약했어요.
수비가 약했습니까? 아, 공격은 이상 없었습니까?
네, 공격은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아유, 잘했어요. 아, 조보성 씨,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졌죠?
졌는데 왜 졌을까요?
패스를 안 해서요.
패스를 안 해서? 아, 우리 친구 지금 축구 이거 스트라이커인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 경기 결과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패스가 좀 약했습니까? 패스가? 그래요. 이 골키퍼 잘했는데. 안녕하세요. 태권짐TV입니다. 자, 경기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2대1로 이겼어요!
골 누가 넣었어요?
MVP! 김현서! MVP!
MVP 누군데요?
김현서 갔습니다.
아, 갔어요, 그 친구?
네!
아, 도훈이랑 같이 아까 옆에 있던 친구?
제가 아까 넣으려고 했는데 그 친구 패스를 안 줘가지고 못 넣었어요.
네. 그렇구나.
근데 제가 넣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누가 두 골 넣었어? 걔가 두 골 넣었어?
예. 네.
아, 너넨 뭐 했어? 다 손들어.
우리는
<laughs> 적극적으로 했었어야지.
드리블하려고 했어요.
골키퍼 철벽방어 얘는 완벽했고 내가 아까 이 친구 봤고 수비 아무것도 안 하고 아까 놀고 있었고 내가 봤고
제가 그 드리블해서 패스 줬어요.
드리블해서 얘는 적극적으로 했고 이서준 열심히 뛰었고 얘도 지금 엄청 열심히 했어. 내가 다 봤어. 아, 이 뭐합니까 이거. 아, 좀 약합니다 이 친구.
맞아요.
어디서 많이 본 친구인데 너 혹시 태권짐TV에서 담력훈련 도망간 그 친구랑 똑같이 생겼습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그 친구 아닙니까? 이거 나 많이 본 것 같은데. 담력훈련 도망간 그 친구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잠깐 눈 좀 봐주시죠. 아닙니까? 아니, 내가 잘못 봤나 보네.
진짜요? 보여줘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권짐TV입니다. 자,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동점이에요.
동점입니까?
네, 제가
아, 그래요? 누가 넣었어요 마지막에? 모르겠어요. 누가 넣었습니까 골? 누가 넣었어요? 사람. 도율이가 넣었습니까? 자, 골키퍼 어떻게 지금 골을 잘 막았어야 되는데 실수했습니까?
앞에서 그렇죠. 앞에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골키퍼 이쪽 형광팀 골키퍼 공을 막았어야 되는데 지금 왜 공을 못 막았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너무 고기 빨랐나 봐요.
먼 산 보고 있었습니까? 딴 생각하고 있었어?
네.
집에 있는 냉장고에 있는 아이스크림 생각?
네.
어이! <laughs> 자, 집중합니다. 승패 어떻게 됐습니까?
네.
누가 이겼어요? 누가? 아, 무승부예요?
네.